보시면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수영장이 어디냐면 이쪽에 있고 정원대 뒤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 하는데, 네, 조금 방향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저 하버브리지를 끼고요. 오른쪽이 강북이에요.
음.
네, 저기는 네, 나중에 형성이 됐습니다. 천구백 년이 지나서 형성이 돼서 가보시면은 길이 좀 넓어요. 근데 호주, 호주 이 시드니에서는 제일 비싼 땅이 요 땅입니다. 왜냐면 하버브리지를 끼고 이쪽은 동쪽이에요. 그래서 시드니의 노른자라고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숲속에 집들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여기가 상당히 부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오, 왼쪽이 강남이에요. 저기는 천팔백 년에 들어와서 예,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서 보시면은 옛날에는 마차를 타고 다니고 그래서 길이 상당히 좁아요. 그래서 지금 저기는 한번 들어가서 잘못 돌잖아요. 그러면 빙글빙글 돌아, 도셔야 돼요. one-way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반 통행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갔던 데는 블루 마운틴인데요. 저기 뒤에 밑에 보시면은 구름 밑에 이렇게 라인이 하나 보이시죠?
음, 음, 음,
그게 전부 다 블루 마운틴이에요. 저희가 오늘 저기를 갔다 오신 거예요. 예, 그래서 동서남북, 예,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이 전봇대가 전부 다 친환경으로 뭐로 되어 있냐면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음.
저 나무가 뭐냐면 유칼립투스 나무예요.
음,
왜냐하면 거기에서 피톤치드가 많이 나와갖고요. 벌레들이 생식을 못해갖고, 예, 저거를 이제 전봇대를 쓰는데 저 나무의 단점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위에서부터 밑으로 갈라지는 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전봇대를 보시면 맨 위에 쇠가 이렇게 붙어 있죠.
음,
그 이유가 갈라지지 말라고 좀 되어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여기는 상당히 부촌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사실
평당 얼마죠?
제가 부동산을 하는데요.
부동산 사장님이시잖아요.
<laughs> 여기는 어, 그냥 웬만한 이런 집 하나 살라 그러면은 한, 한 백억?
우와, 그 예상
백억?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요.
외다.
여기에서 물이 보이고 오페라하우스 하버브리지가 보이냐 안 보이냐에 따라서
음,
어,
가격이 확 차이 나요.
똑같네.
어,
한강이 보이냐 안 보이냐.
네네.
똑같은 거네.
프리미엄이 막 붙고요.
음,
어.
여기는 어, 집이 나오면은 보통 가격 얼마 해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거의 다 옥션이에요. 옥션이라는 건 우리나라 경매인데요.
음, 음.
어, 집이 넘어가는 거를 경매라고 하는데 여기는 그게 경매가 아니라요.
어, 좋은 가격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예, 거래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이 나라에서는 경매라고 합니다.
거래를. 음, 음, 음,
그래서 여기 집들은 거의 다 경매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가시다 보면은 판매 이렇게 앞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옥션이라고. 그 말은 뭐냐면은 부르는 게 갑인데 너네들이 좋은 가격이 되는 건 팔고 그렇지 않으면 나는 안 판다.
음, 음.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상당히 좀 집들이 예, 작지 않아요. 저기 가서 뒤에 보시면요, 이만큼이 예, 가서 보시면 수영장 이런 게 있습니다.